형, 왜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?
어. 지금 당연히 여기 꿈의 학교 놀이누리 홍보하러 왔지.
그럼 놀이누리가 뭐 하는 데인데?
놀이누리는 일단은 주요 활동은 음, 맞아. 우리는 특정 특정 장소에 가가지고 어, 우리는 여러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놀이를 배우, 배우고 나중에 이제 이 배운 것에 대해서 이제 지식을 나누고 이제 여러 아이들에게 행복과 이제 즐거움을 나눠주는 그런 활동을 하게 되, 하게 하는 거야.
음, 어, 그러면 봉, 뭐 봉사시간 받아요?
봉사시간? 아마 봉사시간은 아마 그런 건 받지 않을 거고 아마 방학 방학 기준으로 이제 특정 기관에 갔을 때만 봉사시간을 받게 될 거야.
뭐 그냥 놀면서 놀면서 그냥 봉사시간 대충 뺏어 먹는 거 아니에요?
에이, 야, 그런 거면은 야, 진작에 내가 생각하기에 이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내가 정확히 대답을 해줄 수가 없는데 내 생각하기에는 그걸 그걸 그것만을 목적을 위해서 이제 이런 곳을 다닌다는 걸 정말 많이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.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 온다는 게 정말 그럴 바에 나는 다른 다른 이제 봉사센터에 가가지고 한다는 걸 추천해주고 싶어.
왜 이게 뭐 다른 다른 봉사하고 뭐 다른 게 있어요?
어, 다른 봉사는 일단은 봉사에서는 내 아마 너희들이 다들 알다시피 그냥 봉사는 다 똑같다고 생각하게 하긴 한 사람이 많을 텐데 일단 여기 놀이누리에서는 이제 여러 아이들과 다 같이 소통하면서 다 같이 놀이를 놀이를 다 같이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간에 이제 협동심 이런 이런 리더십 이런 게 서로가 같이 서로를 도와주고 이러한 여러 가지 이득이 돼. 그래가지고 봉사로 이제 아는 친구들 몇 명이서만 모여가지고 다른 봉사 가가지고 하는 것보다 이런 게 더 우리 나 자신을 위해서 가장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키우는데 가장 좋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.
그 가장 키우는 게 뭐 이제 뭐 어떤 게 있을까요, 그러면?
음, 그 중에서는 일단 협동심, 그리고 리더십, 그리고 그 부, 다른 걸로는 일단은 너희들이 이걸 하면서 다 같이 친구, 친구들과 놀면서 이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는 게 가장 중, 이 세 가지로 알려주고 싶어.
음, 그러면은 이거 경기 꿈의 학교에서 하는 거잖아요, 맞죠?
그렇지?
그러면은 뭐 생기부에 뭐 들어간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?
아, 일단은 올, 올해는 일단은 아마 들어가게 될 예정인데 아마 여기 출석 시간에 따라서 아마 그 인정이 되고 인정이 되지 않을 예정이야.
그 인정 기준이 몇 프로예요?
출석, 출석률 아마 칠십, 아, 정확하게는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해야지 주는 걸로 돼 있어.
지금 그러면은 놀이누리 시간 계획은 얼마 돼 있어요? 얼마?
현재 전체 시간은 짧게 잡아가지고 사십오 시간이고 아마 삼십이 시간 이상을 여기에 출석하면은 일단 인정이 될 거야.
그러면은 그게 뭐 생기부에 기록이 되는 건가요, 그러면?
그렇지. 그런데 생기부의 기록은 되는데 대신에 이렇게 과대하게 이렇게 뭐 어떠한 어떠한 하- 일을 하여 뭐뭐를 얻었음 이런 것보다는 그냥 꿈의 학교 어디 어디를 어디 어디를 인정 아니, 참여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히게 될 예정이야.
그러면은 만약에 그 시간 못 채우면 뭐 미수료 이렇게 받나요?
아, 미술이라고 특히 사람들이 많이 말하는 안 좋은 그런 선 이런 걸 말하긴 하는데, 여기서 아마 여기선, 아, 정확하게는 여기서는 이렇게 아, 시- 수료를 다 못한다고 해도 이거는 아마 거기서 미수, 미수료라고는 나오진 않을 거야.
그러면은 놀이누리는 보통 평소에 어떤 시간, 어떤 장소, 뭐 어느 요일에요?
어, 정확하게는 일단은 이 주, 이 주를 격주를 매주 토요일, 아, 이 주, 이 주마다 이제 토요일 그리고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신장고등학교 필로티라는 곳에서 하게 될 예정이야. 그런데 아마 시험 기간이라서 많이 고민인 애들이 있을 건데, 그때는 우리가 서로 같이 얘기해가지고 이 주마다 이제 이 주마다 한 번씩 하는 거니까 이제 일 주를 앞으로 땡긴다든가 아니면 방학으로 뒤로 미룬다든가 하는 그렇게 할 예정이야.
아니 그러니까 막 이제 학교처럼 막 이렇게 수동적으로 막 이렇게 선생님들이 뭐 계획을 짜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직접 자율적으로 계획을 짜서 움직인다는 거죠?
그렇지.
놀이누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기 있나요?
어, 놀이누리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, 다들 한 번씩 놀이로서 이제 다 함께 스트레스를 푼 기억이 있으신가요? 다들 이렇게 이런 활동에 참여하셔서 다 함께 스트레스를 풀고 다들 좋은 경험을 가지시길 바랍니다. 다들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여기 한번, 한 번이라도 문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 끝냈어.